자, 요렇게 표현하실 수도 있지만 여러분 피 제로는 사실상 이거랑 똑같은 거잖아요. P 플러스 제로랑 이 변수는 이 값이랑 이 변수랑은 똑같은 거죠, 사실. 그죠? 이게 무슨 말인지 아시죠, 여러분? int a는 일 해놓고 a는 이거 우리가 일, 일이라고 읽잖아요, 이거. 그죠? a는 일이잖아요. 그죠? 그것처럼 피 제로는 p라는 주소에서 뭐 플러스 영은 뭐 사실 아무것도 더해지지 않으니까 피 제로는 p잖아요. 그죠? 무슨 말인지 아시겠죠? 그래서 요거 대신 이거를 그냥 이렇게 바꿔도 되죠, 여러분. 이렇게 바꿔야 되는데 주의하실 점, 무조건 이거 가로 치셔야 됩니다, 이거. 요거 인정하시나요? 자, 다시. 자, 피 제로를 찾아가는 거는 사실상 피 제로가 P 플러스 영이잖아요. 그러니까 이거랑 똑같은 표현인 거 이해하시죠? 이때 여러분 주의하실, 주의할, 주의하실 게 가로 안 놓으시면 절대 안 됩니다, 이거. 왜 그런지는 나중에 설명해 드리고요. 자, P 플러스 제로를 찾아가라. 요거 이해되시죠? 자, 그럼 똑같이 이제 피 제로를 그럼 우리가 쓸 필요 없죠? P 플러스 제로를 여기다 바로 썼으니까 얘를 지워도 되겠죠? 그죠? 이해되시죠? 그죠? 한번 거쳐가는 거를 P 플러스 제로를 여기 피 영이라는 변수에다 놓고 이렇게 썼던 건데 거쳐갈 거 없이 여기에다가 이 값을 바로 넣어버린 거잖아요. 변수 필요 없이. 이거 무슨 말인지 아시겠죠? 그럼 이거 필요 없잖아요. 여기도 마찬가지. 얘를 여기에다가 바로 이렇게 넣어버리는 거죠. 그래도 똑같은 표현인 거 아시겠죠? 자, 나머지도 똑같이 해보세요. 가로를 절대적으로 치셔야 됩니다. 이렇게. 이거 필요 없고요. 자, 자 이렇게 해도 잘 나오죠. 그래서 이런 표현으로도 우리가 해볼 수가 있다. 됐죠?